제가 결혼식 때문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다이어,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데요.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부터 실-, 예비 신랑을 봐도 흥분이 안 되고 로맨틱한 분위기가 오면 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. 이게 다이어트 때문에 성욕이 줄어든 건가요? 약을 먹어서 성욕이 줄어든 건가요? 만약 약 때문이라면 약을 끊으면 성욕이 다시 돌아올까요? 라고 했는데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인가요? 아까 발기가 안 된다고 남자들이 다이어트를 먹거나 다이어트를 하면
예, 예, 그랬죠.
네.
예.
여자도 마찬가지예요?
비슷해요. 그러니까 남자 성욕, 여자 식욕, 그 인터넷에 도는 데가 가장 잘못된 것 중에 하나고, 필리핀의 어떤 바람둥이가 여자를 꼬실 때, 그러니까 돈 많은 여자를 꼬실 때 백화점이나 호텔 같은 데 앉아서 굉장히 개걸스럽게 막 미친 듯이 먹고 있는 여자를 타겟으로 정했대요.
음, 네네. 네. 음. 오.
그러니까 이 사람은 식욕과 성욕이 같다고 생각한 거였는데, 마음이 성욕이, 성욕이나 식욕을 중, 관장하는 중추가 바로 붙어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식욕이, 그러니까 성욕이 안 채워지면 식욕이 땡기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만약에 남자의 성욕이 여자의 식욕이라고 하면 남자가 오십이 초 만에 한 번씩 섹스 생각을 하거나 삼십 분 만에 한 번씩 생각하면 여자는 하루 종일 먹고 있어야 돼요.
어.
그러니까 식욕은 식욕이고 성욕은 성욕이다.
<laughs> 음. 그렇군요.
제가 봤을 때는 서로 반비례한 것 같아요.
네.
예, 우리가 관계를 하려고 하는데 이동 중에 배고프잖아요.
반비례해야 한다. 네네.
어머? 우리가 항상 고민을 해요. 이거 밥을 먼저 먹을 것인가?
음.
할 것인가? 근데 밥을 먼저 먹은 날은 꼭 후회해요.
아, 그래요?
성욕이 많이 그만큼 떨어져요.
근데
아, 포만감이 생기면.
에,
내 책에 보면 남자는 배가 고파야지 섹스를 잘할 수 있고 여자는 먹여야지 섹스를 잘할 수 있대요.
음. 그러면 본인만 먹지 않고 먹여야 써야 되는 거네요.
그러니까 남자와 여자.
그렇죠?
아, 그런 답이
그래서 거의
반,
있었구나.
대부분 여자,
반반이네요.
<laughs> 먹이고.
그래서 여자들은 대부분 여자들 먼저 밥을 먹고 우아하게 커피 마시고 그리고 나서 하는 거고.
음. 그래놓고 준비 다 됐는데 남자는 아우 피곤해.
아, 이제, 이제 생각이 사라져버려.
아우 뭐 아무 생각도 없고. 어.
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여자하고 남자가 달라요.
남성분들 많이 좀 힘들더라도 조금만 배고픔을 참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
먹이.
자, 다음 사연을 소개해 드릴까요? 음. 남자친구는 알콩달콩 잘 만나고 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남자친구가 성욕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. 저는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서 하루에도 다섯 번이고 여섯 번이고 하고 싶은데 사실이야? 남자친구는 하루에 한 번도 힘들어해요. 그런데 여자친구가 옆에 있는데 피곤하다며 그냥 남자친구가 잠을 자버리는데 성욕을 키우는 방법 없을까요? 해줬는데.